안녕하세요. 화실오후입니다. 오늘은 어반스케치에서 정말 중요한 나무 개체를 그려볼 거예요. 나무는 두 가지 버전으로 그려볼 건데요. 하나는 펜선 없이 붓터치만 보이는 기본적인 나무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펜선을 따고 채색하는 단순한 방식의 나무예요. 이 두 그림을 비교해보고 여러분한테 맞는 그림 스타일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반스케치에서는 나무 하나만 마스터해도 그림의 완성도가 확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나무를 자신있게 그릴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럼 그림을 시작해 볼까요? 나무를 스케치하기 전에 세 가지 형태적 특징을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나무 기둥과 가지는 영어 알파벳 Y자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이에요. 사진을 보시면 기둥과 가지의 모양을 단순하게 봤을 때 Y자로 보이시죠? 이 점을 기억해 주세요. 둘째, 나뭇잎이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사진을 보시면 나무가 자유롭게 잎사귀가 있는 가운데서도 덩어리로 뭉쳐있는 것이 보일 거예요. 셋째, 나뭇잎의 외곽 라인이 지그재그한 형태로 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사진을 보시면 나무의 실루엣이 굉장히 들쑥날쑥하다는 게 보이시죠? 이 세 가지 특징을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스케치를 함께 그려볼게요. 오늘 저는 나무를 두 가지 버전으로 그릴 건데요. 하나는 기본적인 나무로 펜 라인이 없이 붓터치만으로 이루어진 나무예요.